기도하겠습니다. 진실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어려운 상황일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의지하는 길을 우리가 선택할 때에 반드시 하나님을 모르지 않는 자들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리브가에 대한 믿음을 하나님 우리가 알고 배우려고 합니다. 배울 때 들을 있는 자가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한 주간도 살아드릴 수 있도록, 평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한 주간도 잘 지내셨는지 무척 궁금합니다. 오늘 리브가를 통해서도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리브가를 통해서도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창세기 24장 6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여러분이 이 사람은 누구인지 한번 맞춰 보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은 힌트를 줄게요. 첫째, 한국 최초로 미국에서 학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둘째, 유관순 열사의 스승입니다. 잘 아는 유관순 누나라고도 하지요. 셋째, 왕의 기밀을 파리로 가지고 갈 만큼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누구일까요? 오래된 사진이 보이지요? 이분은 바로 김난사 선생님입니다. 김난사는 역사의 뒤편에 묻혀 있다가 얼마 전에 재조명된 인물입니다. 100년 전 조선 여성들은 이름이 없어 누구 때 몇째 딸이죠? 이렇게 불렸습니다. 이름이 있더라도 족보에 기록되지 않았지요. 또한 여성들은 공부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조선 여성들을 교육하기 위해 이화학당을 세웠답니다. 김난사는 이화학당에 입학을 하고 싶었지만 결혼했다는 이유로 거절당했습니다. 하지만 끈질긴 노력 끝에 입학을 했고, 낸시, 한국식 이름으로 난사, 이렇게 이름을 김난사 이렇게 이름을 받고, 그래서 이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후 미국으로 유학 가서 한국인 최초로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유학을 마치고 한국에 돌아온 뒤에는 배움을 놓친 여성을 교육하는 그 학교를 세우고 여성들에게 신앙과 민족 의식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여성이 배워야 가정이 이렇게 바로 서고 나라를 살릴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녀의 대표적인 제자의 이름은 바로 유관순이랍니다. 이 말씀에도 그녀처럼 적극적인 한 여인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약속의 말씀을 오늘 함께 볼 겁니다. 함께 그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네. 뚜벅뚜벅 매우 지치고 힘들어 보이는 한 노인이 있습니다. 함께 오는 10마리의 낙타들도 목이 말라 보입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바로 엘리에셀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굉장히 믿고 의지하는 종입니다. 엘리에셀은 아브라함의 부탁을 받아 멀리 그 고향 하란까지 왔습니다. 아브라함의 부탁은 이삭의 신부감을 구하는 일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그렇게 이동해서 하란 땅에 도착한 엘리에셀은 우물 곁에 털썩 앉아 있으면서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오늘 일이 잘 되게 도와주세요. 제가 우물에서 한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할 때에 저뿐만 아니라 낙타에게까지도 물을 이렇게 주는 그 여인이 아마도 이삭의 아내인 줄 제가 알겠습니다. 그런데 기도를 채 마치기도 전에 한 여인이 엘리에셀의 눈에 띄었습니다. 호다닥 엘리에셀은 여인에게 달려가서 이야기했습니다. 물동이에 든 물을 좀 줄 수 있겠소? 그녀는 이고 있던 물동이를 재빠르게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네, 그럼요. 제가 물을 길어다가 낙타들에게도 물을 줄게요. 마시게 할게요. 그는 엘리에셀과 또한 낙타에게 물을 넉넉히 주었습니다. 엘리에셀은 이 여인이 과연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이삭의 여인이 그 아내가 맞는지 궁금했습니다. 아가씨는 뉘댁 따님이시오? 물었죠. 멀리 있는 길을 와서 하룻밤을 자고 싶은데 댁에 방이 있겠소? 그가 대답했습니다.
오, 제 아버지는 브두엘입니다. 우리 집에 그리고 방이 넉넉히 있거든요. 브두엘이라는 이름을 듣자마자 엘리에셀은 그 자리에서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됐습니다. 그 여인은 엘리에셀이 찾던 아브라함의 조카인 브두엘의 딸 바로 리브가였던 것입니다. 리브가를 따라 그의 집으로 함께 엘리에셀은 자신이 아브라함의 종이며 그 아들 이삭의 아내를 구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오늘 리브가를 만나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를 바른 길로 이렇게 인도하셔서 저희 주인 아브라함이 꼭 바라던 그 이삭의 신부감을 만나게 하셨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리브가 이삭의 아내가 될 사람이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리브가의 가족들은 그의 이야기를 듣고 리브가의 결혼을 승낙했습니다. 빠른 승낙이었습니다. 이 결혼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다음날 아침이 되자 엘리에셀이 아브라함에게 빨리 돌아가야 되겠다고 했습니다. 리브가의 가족들은 더 오랜 시간 같이 지내고 싶었지만 리브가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엘리에셀이 아브라함에게 빨리 돌아가겠다고 이렇게 한 것이지요. 리브가의 가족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 그를 축복했습니다. 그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되어라. 너의 씨가 원수의 성을 차지할 것이다. 리브가에게 말했던 천만인의 어머니가 되라라는 이 말은 그 복은 많은 자손을 얻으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이렇게 창조하실 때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복하고 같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의 근원으로 삼으시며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 그 언약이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언약, 그 언약이라고, 그 언약과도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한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께서 동시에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 이삭의 아내인 리브가, 야곱의 아내들에게도 복의 근원이 되는 약속을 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리브가가 살던 그 당시는 그 당시 여성들은 모르는 남성들하고 대화하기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리브가는 낯선 여행자인 엘리에셀을 만났을 때 주저하지 않고 그와 그의 낙타들에게 물을 주고 그리고 자신의 집까지 이렇게 안내해 주었습니다. 그가 한 행동은 누군가를 기쁘게 맞이해주고 잘 대접해 준다 해서 환대란 너무 반갑게 맞아주고 그리고 대접하는 그런 것을 같이 의미합니다. 그는 여성이기에 누군가를 환영하고 대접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었지만 적극적으로 그 편견을 버리고 다가가서 그를 도와주는 것. 그렇죠. 엘리에셀을 도와줬던 그 리브가의 모습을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처럼 리브가는 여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리브가의 이야기를 들려주시면서 분명한 메시지를 전해 주신답니다. 남성과 여성을 함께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모두에게 동일하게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복은 한쪽에만 치우쳐 있지 않고 하나님 그리고 남성과 여성 모두를 복의 근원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일에 이렇게 쓰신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성과 여성, 금방 캐릭터에서도 보셨지만 남자친구와 여자친구가 같이 보이죠? 함께 남자와 여자를 함께 세우셨고, 그리고 그래서 하나님의 일에 귀하게 쓰임 받기를 그렇게 바라고 계신답니다. 오늘 여기 말씀 이렇게 들었습니다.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만인의 어머니가 되고 내 씨로 그 원수의 성을 얻게 할지어다. 창세기 말씀 이렇게 붙들고 한 주간 우리 친구들이 함께 하나님과 함께, 나와 하나님과 함께 여자친구이든지 남자친구이든지 그렇게 살아가는 귀한 복이 우리 친구들의 가정과 우리 친구들의 삶 속에, 생활 속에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여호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처럼 정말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야곱의 그 자녀들과 함께하신 그 하나님의 이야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이렇게 계보를 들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그 선진들의 이름들을 떠올리며 우리도 어떠한 인물을 통하여서, 성경의 인물을 통하여서 그렇게 비추어가며 그 빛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비전 있는 인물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꼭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마음에 또 생각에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지고 있을 텐데 그 생각 가운데 평강으로 인도하시고 어려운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화평으로 함께 하시고 또 가정에서나 또 이웃에게서 또 우리 친구들에게서 절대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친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꼭 그렇게 도와주세요. 늘 우리 친구들 강건하도록 세계와 우리 나라와 우리 광주 땅을 기억하시고 우리 친구들의 생명까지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셔서 아프거나 다치거나 어려운 일에 곤경에 될 수 있는 대로 처해지는 일이 적어질 수 있도록 꼭 광주 땅까지 기억하여 주세요. 하나님, 어려운 시대에 우리 친구들 함께 하시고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기도하면서 생활하면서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빛으로 인도하셔서 잘 깨달아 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꼭 도와주세요. 그렇게 살아가기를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있는 리브가 우리 그 여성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이렇게 들어봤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지금 살아가는데 결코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즐거움이고 기쁜 길인가를 늘 생각하고 또 기억하고 그에 맞추어서 살아가는 한 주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전도사님도 그렇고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어머님들도 우리 정말로 예배 드리는 날이 대면으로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우리가 보면서 예배 드리는 날을 그 날이 속히 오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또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 그런 날이 곧 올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한 주간도 평강으로 평화로 잘 살아가기를, 잘 이렇게 부모님 말씀 잘 들어가면서 하나님에게 의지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